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십사 라운드 웨스트햄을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승점 삼 점을 획득한 토트넘은 뉴캐슬을 일 점 차로 앞서며 리그 사 위에 올라섰습니다. 후반 십일 분 에메르송의 선제골이 장렬했고 후반 이십이 분 히샬리송을 빼고 손흥민을 투입했습니다. 작년 구월 레스터 시티전에서 교체 출전한 이후 처음 벤치에서 시작한 손흥민은 후반 이십칠 분 케인의 패스를 받아 침투하며 오른발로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의 리그 오 골이자 프리미어리그 개인 통산 아흔여덟 번째 골은 사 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손흥민의 쐐기골로 토트넘은 이 점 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손흥민은 이십이 분 뛰면서 상대 페널티 박스에서 단 한 번의 터치를 기록했고 한 개의 슈팅을 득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은 십삼 번의 터치, 육 번의 파이널 서드 패스 투입, 이 번의 기회 창출, 이 번의 경합 성공 등 토트넘 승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구십팔 호 골은 대선배 테디 셰링엄 구십칠 골을 제치고 토트넘 득점 역대 이 위를 기록하게 되었고 리그 이백 골의 파트너 케인만이 일 위에 있습니다. 손흥민의 득점은 이번 시즌 전체로는 구 호 골입니다. 손흥민은 리그 외에도 챔스와 에프에이컵에서 각각 이 골씩 넣었고 케인과 이피엘 마흔다섯 번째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스텔리니 수석 코치는 손흥민은 완벽하다. 사람으로서도 그렇다. 하지만 월드컵 이후 일부 선수는 백 퍼센트가 아니었다. 오늘처럼 손흥민을 선발에서 제외한 것과 같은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어려웠지만 해야 했다. 우린 많은 경기를 치러야 했기 때문이다. 선수를 오랫동안 잃을 리스크가 있었다. 우린 그럴 수 없었다. 손흥민을 올바른 방법으로 기용해야 했다. 히샬리송은 백 퍼센트로 돌아왔고 경기 계획은 명확했다. 우린 전반전에 싸워야 했다. 전반전에는 공간이 많이 나왔고 이때 손흥민과 같이 공간을 공격할 수 있는 선수를 써야 했다라고 밝히며 손흥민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손흥민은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말합니다. 아무도 벤치에 앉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러나 받아들여야 할 결정이다. 결정은 항상 감독의 몫이고 나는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케인의 패스가 정말 좋았다. 첫 터치가 골을 도왔다. 팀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기회가 왔고 골을 넣을 수 있어서 기뻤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여기 없으면 정말 슬프다. 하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그는 최대한 빨리 돌아올 것이다. 코칭 스태프는 우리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준다라며 수술 이후 자리를 비운 콘테 감독의 쾌유를 빌었습니다. 데이비스는 손흥민의 득점에 기쁨을 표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가 손흥민에게 기대하는 것이다. 훈련장에서는 매일 볼 수 있다. 이번 시즌에는 그가 마음먹은 대로 일이 풀리지 않곤 했지만 우리는 손흥민 덕분에 기쁘다라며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풋볼 런던은 선제골 에메르송에게 구 점을, 손흥민에게 평점 팔 점으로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이 득점을 기록하며 자신을 벤치 명단에 넣은 것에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브닝 스탠다드도 손흥민이 슈퍼 서브의 모습을 보여줬다. 좋은 마무리로 팀의 이 골차 리드를 안겼다며 팔 점으로 높은 평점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약 육 명의 플레이어를 깔끔하게 자르는 방식은 아름답습니다. 공간을 비우겠다고 고집하면 이처럼 이용당할 것입니다. 패스는 화살처럼 직선적이었고 과녁도 맞았습니다. 웨스트햄이 버스를 주차하지 않고 밀어붙이며 높은 라인을 유지하면서 오프사이드 플레이를 시도한 것이 도움이 됐습니다. 데이비스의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터치에서 그는 모든 수비수를 몰아넣고 에메르송을 위해 완벽한 패스를 했습니다. 소니가 득점할 때보다 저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소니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토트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벤치에 앉고 싶어하지 않지만 그것은 당신이 받아들여야 하는 결정이고 축구도 벤치에서 바뀔 수 있지만 그가 경기를 시작하면 그는 아름답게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미소가 너무 그리워다. 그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다. 소니가 부담없이 경기를 즐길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